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승입니다. 5월 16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날씨는 상당히 좋네요. 아침에는 약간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쌀쌀하다고는 할 수 없네요. 그러나 조금 있으면은 한낮에는 상당히 무더워진다고 하니까요. 옷차림도 잘 하시고요. 특히나 일교차가 심하니까요. 건강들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도 독감 환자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고 코로나 확진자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은 매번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같이 방송을 살펴볼 경주는요. 5월 21일 일요일 부산 6경주에 펼쳐지는 2등급 1200m 핸디캡 경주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등 상금은 4,950만원, 5등 상금은 360만원입니다. 이번에 총 13두의 말들이 출사표를 던졌어요. 영광의 타임부터 시작을 해서 바벨 히트까지 13두가 나왔는데요. 경주 자체가 접전이기 때문에 상당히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방송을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의지를 보이는 말이 상당히 많아요. 영광의 타임. 저는 기대치를 높이지는 않아요. 최근 3회 상금이 1억 4천만 원으로 제일 많고 6회 상금도 1억 6천으로 제일 많아서 제일 앞자리에 자리를 잡았지만은 이 말은 단거리에 그렇게 강한 마필은 아니죠. 이번에 거리가 1200입니다. 중장거리의 강점을 보이는 말이라 영광의 타임. 얘는 순발력도 조금 떨어지죠. 저는 볼 생각이 없고요. 두 번째로 자리 잡은 워리어 클래스. 얘도 근래 벌어들인 상금이 꽤 많아요. 3회 1억, 6회 1억 4천. 상당히 많습니다만은 워리어 클래스 역시 영광의 타임과 마찬가지로 중장거리의 강점을 보이는 말이라 예, 이번에 솔직히 재밌게 볼 수는 없어요. 저는 이렇게 이번 경주 나올 말들 예습을 할 때 개개인의 말들을 상당히 심도 있게 분석을 하는데, 그럼에도 현장에서 많이 맞힐 때도 있고 많이 못 맞힐 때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 눈여겨봐야 될 말은 영광의 레전드. 얘는 눈여겨봐야 예, 되겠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영광의 레전드가요, 순발력은 분명히 양호하죠. 이번 경주 나오는 말 중에서 최고 레이팅은 77kg 레이팅을 받았어요. 이 말이 이번에 57kg 부중을 처음으로 답니다. 직전에 53kg의 승군전 우승을 차지했고, 이번에 57kg 부중을 달기 때문에 약간의 불안 요소가 있어요. 그리고 이 마필이 예, 꾸준하니 주기를 거진 예, 한 달 정도에 맞춰서 나오는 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출주가 조금 길어졌죠. 얘가 출주 주기를 보면은요, 보통 한 달 이쪽 저쪽입니다. 한 달에서 조금 늘던지 한 달에서 조금 적던지 이렇게 출주 주기를 고르게 가져가는 말인데요. 이번에는 출주가 2개월이 넘었다. 이 점은 약간 변수가 있습니다만 단거리의 강점을 보이는 말이라 예, 무시할 수는 없고요. 4번 대지 초이스는 전개 자체는 자유로운 말입니다만은 얘가 이번에 거리가 1200이라 약간은 예, 불안 요소가 있죠. 예, 4번 대지 초이스요. 기본적으로 걸음 자체는 뭐 나쁜 말은 아닙니다. 예, 직전에 1800 예, 졌지만은 이번에도 2군에 올라와서 두 번째 경주를 치르는데 저는 조금 불안 요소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요. 이번에 재밌게 보는 마필은 오르다라는 말입니다. 오르다. 예, 얘를 재밌게 보는데요. 오르다는 예, 전형적인 단거리형 마필이죠. 1200에 상당히 예, 강점을 보이는 말이기 때문에 5번 오르다. 예, 이번에 경주 여건 자체가 너무나 좋아졌다. 이번에는 예, 부담 중량도 55kg. 예, 해볼만 하죠. 오르다가요. 이번에 충분하니 빠르게 앞선에도 붙일 수 있고 이 마필은 끝걸음도 좋아요. 선행을 나서면 더없이 좋지만은 선행을 못 나선다 하더라도 종반걸음이 양호한 말이기 때문에 오르다. 이번에 결코 예, 무시할 수 없고요. 어게인 터치. 예, 어게인 터치는 예, 2군에 올라와서 아직 입상 경험은 없어요. 그러나 2군에 올라와서 이번에 네 번째 경주를 뛰는데요. 거리가 1200으로 줄었고 이 말은 1200의 강점을 보이는 순발력으로 뛰는 선행마필이죠. 예, 직전 경주 1400은 순발력도 발휘하지 못했고 그냥 무너졌습니다만은 이번에는 경주 여건이 상당히 좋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후에 일념 동천에서부터 바베리트까지는 뭐 현장에서 월등히 좋은 말이 있으면 눈여겨볼지 몰라도 아직까지 공부를 하면서는 예, 이 말들까지 눈여겨볼 이유는 크게 없어 보입니다. 오늘도 이 방송이 끝나면 저는 이번 주 나올 말들 예습에 들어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예습도 철저히 하고 복귀도 철저히 해서 예, 조금 더 많은 경주를 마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부산 경마 6경주는 개인적으로 눈여겨보는 말은 5번마 오르다입니다. 5번 오르다. 물론 팔리는 것은 3번을 영광의 레전드 중심으로 팔리겠죠. 예, 물론 출마표가 내일 떠봐야 알겠지만은 일단은 오르다. 예, 눈여겨보고요. 3번 영광의 레전드 역시 이번에 결코 무시할 수는 없겠고요. 그리고 이번 경주 호기의 찬스를 맞은 6번 어게인 터치. 얘는 이번에 다크호스 역할을 할 수가 있죠. 지난번에 바닥을 댔기 때문에 이번에는 뭐 덜 팔릴 마필로 보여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게인 터치 얘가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식구들 모두 이번 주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대승이는 이 방송을 마치고 이번 주 예습을 철저히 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식구들에게 다시 한번 예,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대승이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